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마미손입니다. 예. 내 태생 근본 오른손 푼돈 만지려고 들어온 거 아님 making BN. 난 홍두깨 동기린 달려라 하니 몇십억 단위로 놀지 bitches GM 언니 귀에 좆같다던 그 새끼 아직 한참을 해먹는 좀 마미손 좀 치네 좀 티네 보려고 좀 이제 와우 이 새끼들 취향 가슴 턴 노출해 비네. 네가 곧 뒤질 거라던 그 새끼 2018부터 우습게 10억씩 찍었지. 하, 손목에는 롤렉스 파텍 아니야 이거 크로넥스 개새끼야. 비형 있는 새끼 치고 성격 좋은 새끼 웬만하면 싼 거라도 싸면 하는 새끼. 근데 선 넘는 새끼 죽일 땜샷을 나의 죽이 뺐지. 래퍼들 보내는 방법 세고 셌다고 bitch. 16 bars 매일 딥스 break your jaw like a Kit Kat. 광대 뮤지션 사전적 의미를 전부 flip해. Yeah. 제가 미래 여자친구한테 써온 편지가 있거든요. 읽어드릴게요. 야, 난 ISTP라고 개이기적인 MBTI라고. 네가 나를 좋아하면 나도 너를 좋아할 수 있음. 근데 착각 마. 난 너한테 절대 시간 안 씀. 시간 없음. 네가 날 보고 싶던 말던 신경 안 씀. 카톡 오건 말건 난 내가 제일 중요함. 그니까 혹시라도 네가 날 가졌다거나 내 시간 뺏으려고 하면 죽여버릴 거야. 반으로 접어버릴 거야. 구속이야. 집착 마. 진짜 개빡치니까. 널 좋아하는 티는 내야 함. 근데 만나고 싶은 날 정하는 건 내가 함. 아프면 병원 가고 배고프면 밥 먹어. 그딴 걸로 일일이 카톡하지 마. 진짜 개빡치니까. 다시 말하지만 야, 난 ISTP 개이기적임. 아마도 3, 4년 화장 얼굴 씨바르고 가요 프로 나와 사랑 타령 출창하겠지만 뭐 shit I love to fuck with 돈 시퍼런 거 보면 환장할 것 같은 기분이 좋아져 솔직히. But bitch, what you know about me, huh? 야, 미안한데 난 맘을 줄 때 항상 반만 줘. 너와 내 만남은 우리의 실수가 아니여. 오늘의 내 배신은 내 고의 아니듯 우리는 처음엔 좋았던 때도 있었지만 결국 난 네가 지겨워졌거든. 가출한 게 집년 털어들었지 돈 벌러. I ain't coming back. 나 손 털려 좀 걸려. 한 달 20 난 안 돌아가. Bitch, what you know about me? 씹어봐 내 목에 난 쪼가리 굳은 반짝 화장품 씻고 몸뚱이가 판돈이고 난 노려 38 광대. 야, 마이크 땡겨. 돈이 막 앵겨. 난 능숙한 표정으로 가슴 팍파대 챙겨. But bitch, what you know about me, huh?
Bitch, what you know about me? Huh? What? Money on my mind, money on my mind, money on my mind, money on my mind. 돈이 머리 꼭대기 내 꼭대기, 돈이 머리 꼭대기 내 꼭대기, 꼭대기. Money on my mind, money on my mind, money on my mind, money on my mind. 돈이 머리 꼭대기 내 꼭대기, 돈이 머리 꼭대기 내 꼭대기. Bitch, better get your money. Money. 아우, 물이 뜨거워. 잠깐만요. 뭐라고요? <laughs> 아니, 복면 때문에 잘 안 들려요. <laughs> 아, 물이 뜨겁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 마미손이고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더운데 나와주신 여러분 정말 너무 고생이시네요. 근데 무엇보다도 사실 여러분보다 제가 더 고생이긴 하죠. 이렇게 뒤집어 쓰고 이런 거를 더운 거를. 사실 저는 그 여름은 사실 활동 비수기거든요. 이게 너무너무 더워서. 네. 아무튼 이상한 소리 그만하고 저는 다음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 내가 술에 취해가지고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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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야, 솔직히 네가 왜 이렇게까지 울었냐? 왜 울고 있어? 잘못 이 새끼가 했는데 네가 왜 그러냐 말이야. 봐봐, 내 얼굴 봐봐.
봐봐.
야야, 마스카라 다 번졌잖아.
마스카라 다 번졌잖아.
이거 미친놈 아니야?
이거 미친놈 아니야?
이렇게 동그랗고 예쁜 눈에서 닭똥 같은 눈물 빼다니 도라이 아니야?
에이 에이 헤이. 야, 일단 사겨. 그 새끼 못 잊었다면 뭐 좋아. 나랑 일단 사겨. 상처 가슴앓이 하고 있는 사슴아, 그대 아픔 이제 여기까지만. Yeah. 나쁜 오빠 등장. 애기야 오빠는 낭만으로 조져. 해송이 착착 뱉는 저 해송이 눈 있고 바다 여기 장미 새송이. 속고 속고 또 속아도 넌 믿었고. 야, 오빠도 나빠봐서 알아. 어? 딱 보니까 딱 보이네. 바로 자기 하라는가. 호가 없는 게 아니라 돈이 없는 거라고. 오케이, 사랑은 헷갈려도 돈은 헷갈리게 하지 않아. That's why I'm balling. Yeah. 택시 타고 가다 브룩 멀리. Yeah. 약지 걸고 맹세. 남자 내 인생 왜 이래. 날 끝까지 믿어 baby. 내 사랑 널 귀찮게 해. 미안한데 한 번 나랑 사귀어줘 baby. Hey hey. 우는 게 그 새끼 때문이면 yeah. 꺼져줘서 thank you thank you. She solo 만세.
저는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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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친 연애를 해왔고요. 네, 그래서 저의 사랑 노래들이 이렇게 약간 예의 없고 그냥 지 멋대로고 뭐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순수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 순수했던 시절에 제 짝사랑 얘기를 잠깐 들려드릴게요. 노적봉에 해가 솟으면, 아 너무 뜨거워. 즐거운 예술공원 앞마당 사막 성포국민학교 이젠 초등학교 4학년 김은영. 아니 영은인가? 요즘 너 뭐하니? 보고 싶다. 아마 아줌마 됐겠지. 띠용 책상에서 긁고 38선 넘으면 꼬집고 네가 좋아하는 조별부 앞에 방구 꼈다고 놀리고. 근데 야 사실 나 질투나서 그랬다. 이사 전날 방학식에 하려 했던 말 다같이 야 너 좋아해 너 나 좋아해 나 너 좋아해 근데 너 나 좋아해. 학교 이젠 초등학교 4학년 김은영. 아니 영은인가? 너 지금 뭐하니? 야 나랑 놀자. 아마 아줌마 됐겠지. 띠용.
처럼 흐르는 게 시간이야.
시간이야.
세월 가도 모르는 게 사랑이야.
사랑이야.
안개처럼 가리워진 마음이야.
마음이야.
샛별처럼 빛나는 게 사랑이야.
헤이 헤이.
매일매일 하고 싶은 이야기야.
이야기야.
두근두근 설레이는 순간이야.
순간이야.
둘이서만 주고받는 사랑이야.
사랑이야. 나 너 좋아해. 너 너 좋아해. 나 너 좋아해. 너 나 좋아해. 나 너 좋아해. 근데 너 나 좋아해. 띠용.
우리 아니 그게 나눠져 있다. 앞으로 들어가는 데가 또 따로 있다. 별로 넘어가. 별로 넘어가.
에, 뭐의 복면 쓴 기분? 아, 폭염의 복면. 아, 진짜 진짜. 아, 조졌죠 뭐. 너무 더워요. 이 노래들을 빨리 끝내야겠어. 다음 노래 갈게요.
너는 천사다, 난 쓰레기인데
쓰레기. 에이.
나 같은 놈은 잊고 잘 살았고.
여자가 있었다. 그녀는 웃음이 예뻤다. 심지어 마음도 예뻤다. 그런 그녀 나를 만나줬다. 우리는 사랑을 했었다. 사랑할 때 둘은 참 예뻤다. 20살 서울의 좁은 자취방 매일 밤새 다 했었다. Yeah. 여자가 있었다. 다시 웃을 여자가 있었다.
나 때문에 매일 밤 울던 아주 예쁜 여자가 있었다. 난 사랑을 몰랐다. 사랑이 있을 때 몰랐다. 바보 천치멍청이 같은 새끼 내가 그녀를 울렸다. Yeah!
너는 천사다, 난 쓰레기인데 너 같은 놈은 잊고 잘 살았고 너는 천사다, 난 쓰레기인데
Hey! Hey, hey.
더 좋은 사람 만나 잘 살아줘.
그녀가 말했다. 나를 떠난다 말했다. 착해 빠진 그 목소리로 어울리지 않게 독하게 말했다. 난 잡지를 않았다. 왜 잡지 않았을까? 며칠 지나 아무렇지 않게 다시 또 올 줄 알았다. Hey! 여자가 있었다. 좋은 여자가 있었다. 더 잘해줬어야 했는데 너무 못해준 여자가 있었다. 난 사랑을 몰랐다. 살아있을 때 몰랐다. 바보 천치멍청이 같은 새끼 내가 그를 떠났다. Hey!
너는 천사다, 난 쓰레기인데
안녕하세요.
나 같은 놈은 잊고 잘 살았고 너는 천사다, 난 쓰레기인데
Hey, hey.
더 좋은 사람 만나 잘 살아줘.
삐딱한 내 사랑의 모양새가 보기 싫었던 거지. 세상 다 내가 집에 올 때 이 세탁기 소리 때 외로웠지. 삐딱한 내 사랑의 모양새가 보기 싫었던 거지.
못난 남자니까. 너는 천사다, 난 쓰레기인데 나 같은 놈은 잊고 잘 살았고.
미련 두지 말자, 보고 싶지 말자, 울고 싶지 말자고. 미련 두지 말자, 보고 싶지 말자, 울고 싶지 말자고.
네. 그 새 노래 들으니까 약간 마미손의 연애사가 약간 그러시지 않나요? 네. 외모는 이래도 연애 잘합니다. 네. 감사해요. 잘생긴 건 모르겠고 좀 귀여운 건 맞는 것 같아요.
다음 곡 그 마미손의 탄생 비화가 얽힌 그 소년점프 들려드릴게요.
폭염에 복면 쓰고 불구덩이 처박힌 내 기분을 니들이 알아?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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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이 만화에서 주인공은 절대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와, 씨발 이거 완전히 좆됐네. 제대로 빡세게 대가리 깬 I feel like 소년 정신 그림 이거 완전 클래식 클리셰. 주인공 초반 고통받고 각자 재고 모두 방바닥 쳐받고 야바고 짜자 사실 다 추진력을 얻기 위함이라고 계획대로 돼가고 있어. 청춘 만화 빡세게 치듯 마음에서 분위기 슈부터 시작. 사랑 전 머리 위 슬램덩크 클릭 클릭 프로 프로 프로. 예, 야 이게 요즘 유행이라며 한국 힙합 음악이야. 내가 여기서 쓰러질 것 같냐 새끼들아. 넘어져도 쓰리고 인생은 길고 내 음악도 길어. 모험을 시작했어. 마미손 가자 Let's go. 더러면 미안해. 마이크 못 써서 미안해.
넉살 덕화 창모 악당들아 기다려라. 이 만화에서 주인공은 절대 죽지 않아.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마미손 내 인생 존나 뻥예. 손쉬운 성공 꿀렸어 예. 몰라서 실패는 졸라서 쉬운 성공은 화장과 졸라보 예. 그니까 폴라폰 포도 폴라포 냉장고 꺼내서 그거는 삼김 뒷꼬라포 예. 마미손 내 인생 존나 뻥 예. 우주는 겁나게 크고 난 우주의 족박. 날 떨어뜨린 심사위원 나빠. 돌맞은 개구리처럼 난 지금 아파. 하나님 그려요 내 맘에 사랑과 평화 평화 평화.
내가 여기서 쓰러질 것 같냐 새끼들아. 넘어져도 쓰리고 인생은 길고 내 음악도 길어. 모험을 시작했어. 마미손 가자 Let's go.
더러면 미안해. 마이크 못 줘서 미안해.
스키리 발로 코큰 악당들아 기다려라. 이 만화에서 주인공은 절대 죽지 않아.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넉살 덕화 창모 악당들아 기다려라. 이 만화에서 주인공은 절대 죽지 않아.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소년점 소년점 가자. 폭염에 불구덩이 쓰고 복면에 처박힌 내 기분을 니들이 알아?
모르지. 그 완전히 저를 구워버리겠다는 심산이신 것 같은데 <laughs> 졸라 뜨겁거든요. <laughs> 진짜 와 덥다. 여기가 지옥이네. 네, 약간 이왕 지옥이 된 만큼 다음 노래로 여기를 그냥 저세상 무대로 만들어 버리려고요. 별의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
넌 지금 슬프다. 그건 슬픔의 요정이 네 눈꺼풀 위에 아주 고약한 슬픔 가루를 뿌려서 그런 거야. 전설에 따르면 저 별에 닿을 정도의 높은 울음만이 가루를 씻어낼 눈물을 만든다더군. 근데 넌 왜 울질 못하니? 왜 슬픈데 울질 못하니?
야, 그거 다 병이야. 요즘 막 울어. 마미손 울어. 가슴으로 울어. 별에 닿을 때까지. 떡볶이 먹어도 맛없다며, 사랑의 뺨을 맞았다며, 사는 때론 였다 또 한꺼번에 혼나고 불행 온고 슬픔은 중국집 오토바이처럼 날 살살 약올리며 와리가리해. 모두 불행 올 거면은 한꺼번에 호라고. 인생도 박스 새끼 마냥 다 치고 먹어버리게 아주 미치고 말아버리게. 아, 근데 눈에 먼지 바보야. 아픈데 왜 아프다고 못해? 야, 이 바보야. 슬픈데 왜 넌 슬프다고 못해? 내 쓴 도르마, 내 쓴 도르마, 내 쓴 도르마. 야, 울어! 괜찮아, 울어!
별아 별아 어떻게 하면 이 노래가 내게 닿겠니? 별아 별아 어떻게 하면 이 아픔이 지워지겠니?
비 내리는 하늘에 무지개 뜨듯 울면 마음에 무지개 떠. 실컷 울어본 게 언제니 슬픔의 요정. 라피터 벌을 받아야겠다. 어이 박형 시원하게 한번 울어줘. 괜찮아, 울어. 슬프면 울어. 괜찮아, 울어.
슬프면 우세요. 잠시만요. 신발끈이 풀렸어.
제가 올해 39이 아니고 38이죠. 법이 바뀌었으니까. 아, 너무 힘들다. 여러분은 상상도 못 하실 거예요. 이 공연 안 속의 그 온도가 어느 정도인지. 아, 잠깐만요. 이렇게 하니까 좀 낫네. 저는 장기자랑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 궁금하시죠, 뭔지. 그 중에 하나가 모창이거든요. 제가 매드클라운 착해 빠졌어를 기가 막히게 부르는 그 노래가 듣고 싶으세요?
평소와는 다른 말투 심장이 시큰해. 난 네가 낯설었고 비가 내리듯 하늘은 시커매. 반복된 실망과 다툼 지쳤고 넌 아마도 오늘 여기서 내게 꼭 이별을 말할 것 같아. 순간 가슴에 불 지른 듯 나도 모르게 소리쳤지. 밀치고 부딪히고 널 보며 진저리쳤지. 너 왜 그렇게 슬픈 눈을 하고서 날 쳐다보고만 있어. 항상 그랬지. 난 못 치고 넌 지겹게 착해 빠졌어.
입술이 나를 욕해도
Say 아니야 아니야 에이.
네 마음이 나를 접어도 아니야 아니야. 내 눈물이 왜 몰라. 끝내잔 게 아니야. 안 나타난 말야.
혼자 아닌 둘이라 넌 더 외롭다 했어. 슬픈 표정으로 넌 내게 물었지. 내 말 이해할 수 있어. 나 귀찮고 바쁘단 핑계로 널 짐처럼 취급했지. 믿음은 플라스틱처럼 부러져 네 의심 지글지글했지. 그리고 너의 집 앞 바래다 준 마지막에 어김없이 폭탄 터졌지. 참 더럽게도 징하게 서로를 쳤고 욕을 뱉고 우리 미쳤고 나 위했고 맹 누군가 그랬지.
계절은 이별을 뱉고
계속 그렇게 거짓말해. 다시 난 볼 듯 상처를 내봐. 어차피 끝낼 맘이면 좀 더 제대로 나 훌쩍해봐. 너 짜증나게 굴지만 누굴 만나든 잘 살 테니까. 뒤늦게 다시 나 찾을 때 난 절대로 거기 없으니까 그냥 꺼져라 했지. 울먹이는 네 모습 지겨워서 바보같이 아파하는 그 꼴 봐 지우기 힘겨워서 미안해 할 건 없어. 주저하지 말고 말해 어서. 이별의 순간 난 여전히 못난 넌 끝까지 착해 빠졌어.
헤어지잔 말이 아니야.
다 같이 Hey, say 아니야 아니야.
싫어졌단 말이 아니야. 아니야. 내 눈물이 왜 몰라. 잡아달란 말이야. 안 놔달란 말이야. 가지마. 내 눈에서 나 내 눈물이 말하잖아.
멀어져가는 우리 바라보기만 할 뿐 잡지 않아. 길었던 연애의 끝 서로의 마음은 닿지 않아.
제발 예전의 너로 돌아와. 가지마.
가져와요. 한 곡 더.
이제 끝낼 시간 선발에 Got to say goodbye. 미안해 난 널 더는 사랑하지 않아. 진심 와닿지 않아 만질 수 볼 수 없어 아무것도 느낄 수 없어. 괜찮아 날 욕해도 왜 끝까지 멍청한 인형들이 착해 빠졌어. 서로의 맘 예쁘게 떠들며 그저 시간만 끌었어. 너는 언제나 최선을 다했고 난 언제나 너의 최악이었지. 알아 너가 더 참고 더 울고 더 외로웠어. 이별의 순간 난 여전히 못났고 끝내 널 잡지 못했어.
평소완 다른 말투 심장이 시큰해.
난 네가 낯설었고 비가 내릴 듯 하늘을 시큼해. 반복된 실망과 다툼 속 서로는 지쳤고 넌 아마도 오늘 여기서 내게 꼭
이별을 말할 것 같아. 기가 막히죠? 너무 똑같죠? 막 AI가 그냥 찍어낸 것 같죠? 저도 알아요. 제가 몇 살 때까지 이렇게 살 수 있을까 싶은 <laughs> 기분이 드는데 가끔. 늘 재밌게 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저는 이제 마지막 곡. 네, 사실 이 모창이 마지막 곡이었는데 제 노래가 아니니까 그래도 적어도 제 노래 하나는 하고 가야 되잖아요. 제가 오늘 뒤통수를 처음으로 깠거든요. 네. 오늘 머리도 잘랐어요. 네. 저는 마지막 곡으로 뭐라 하면 좋을까? 사랑은? 사랑은? 오케이, 사랑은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밤 되세요.
하지 않아. 그게 너라면 아깝지 않아. 묻고 싶어, Oh if you 사랑은 망설이게 하지 않아.
듣고 싶어. feel the same.
수많은 선택지 위에 너와 나. 난 너만을, 넌 나만을 남겨줘.
난 눈물도 없네, 공감도 못해. 삐뚤어지 않은 내 컴플렉스. Fuck that. 입 달고 살아. What the fuck is up with you? I know I just can't be cool. 이런 내가 널 좋아한다면, 그런 난 내가 널 맘에 둔다면, 오후 4시 좀 넘어가는 해 비출 때 너와 매일 난 걷자 할 거야. Yeah. 복면 뒤집어 쓴 미친놈, 발자국을 무작정 걷는 미친놈. I thought I fucked up my life so bad. Feel like I wanna go back to feet up, so kill myself. Yeah. 머릿속 나쁜 것들이 많아. 목구멍 밑에는 아픈 것들이 많아. 난 어딘가 고장난 엉망진창. 근데 왠지 내게 볼 용기가 나. So are you mad? You look sad, but that's okay, we have each other. 삐뚤빼뚤 발자국으로 스컬 소리 내며 여길 떠나자. So fuck the world. Run away fast as we can. So fuck the world. Baby, run away fast as we can.
사랑은 헷갈리게 하지 않아.
다 같이.
그게 너라면 아깝지 않아. 묻고 싶어, 듣고 싶어. Oh if you 사랑은 망설이게 하지 않아.
feel the same.
수많은 선택지 위에 너와 나. 난 너만을, 넌 나만을 남겨줘.
내 머릿속 툭 열고 안에 있는 것들 전부 싹 다 긁어내고 싶어. 난 모자를 푹 눌러쓰고 있어. 그래서 얼굴은 항상 그늘졌어. 외로움은 딱 내 모자 속 무기만큼 어떤 날은 다 죽여버리고 싶어 가끔. Yeah. 아주 아픈 새벽에 나뿐인 한강서 아 소리를 질러 가끔. 보면서 홍내 언제나 lonely. 멀리 못 뛰는 두꺼비 he's ugly. What he really needs is help, but he knows he just can't be loved. 세상 밖에 나 집으로 올 때 네 세탁기 소리 늘 외로웠었네. 냄새나던 옷에 향기가 날 때 난 울고 싶었어. 이해할 수 있어?
때 말야, 너는 나보다 나를 잘 알아.
Hey. 너로 인해서 나를 다시 봐. Feel like I'm
new. 우린 말야 행복해질 수 있을 것 같아. 매일 너를 생각하면 말야 난 눈물이
So are you mad? You look sad, but that's okay, we have each other. 삐뚤빼뚤 발자국으로 스컬 소리 내며 여길 떠나자. So fuck the world. Run away fast as we can. So fuck the world. Baby, run away fast as we can. 자, 마지막.
헷갈리게 하지 않아. 그게 너라면 아깝지 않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들 좋은 밤 되세요.
묻고 싶어, 듣고 싶어. Oh if you 사랑은 망설이게 하지 않아.
feel the same.
수많은 선택지 위에 너와 나.
너와 나.
난 너만을, 넌 나만을 남겨줘.
좋은 밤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기 너무 감사했어요. <laughs> 안녕.